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엄마는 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꽤 오랫동안 할머니가 운영하시던 식당을 우리 엄마에게 물려주셨어요. 할머니 때부터 식당이 꽤 잘 됐었고 어느 날 할머니가 우리 엄마에게 나도 이제 나이도 있고 많이 힘들구나. 그러니까 앞으로 네가 맡아서 운영할 생각해. 나도 이제는 좀 쉬어야 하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런 할머니의 말에 제가 어떻게 그래요? 아주버님도 계신데요. 괜히 형제간에 싸움 나니까 그런 말씀 마세요. 엄마가 단박에 거절했다는데요. 이미 얘기 다 끝났다. 그러니까 그런 줄 알아. 내가 큰애한테는 따로 재산 나눠주면 되는 거니까 너는 이 식당 잘 운영할 생각이나 해. 내가 너만 보고 있으면 말을 하시던 할머니의 눈가에 눈물이 그렁그렁 하셨다는데요. 대신에 내가 눈 감을 때까지 난 너랑 같이 살 테니까 그런 줄 알거라. 라며 할머니가 단호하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할머니에게 우리 엄마는 참 아픈 손가락이었어요. 아주 오래전에 우리 아빠가 돌아가셨다는데 제 동생과 저는 아빠 얼굴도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날도 엄마는 할머니 식당으로 일하러 가던 아빠를 배웅하고 들어왔다는데 잠시 후 누군가 아빠의 교통사고 소식을 전해왔고 그 소식을 듣고 할머니가 정신을 잃었다고 했어요. 물론 우리 엄마도 그 자리에서 쓰러진 건 말할 것도 없었고 말이죠. 그렇게 눈물로 아빠의 장례를 치렀고 할머니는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를 못하셨다는데요. 그런 할머니 식당에서 급한 대로 엄마가 일을 하기 시작했고 그 뒤로 엄마는 할머니 식당에서 살다시피 했어요. 우선 할머니가 많이 힘들어하셨기에 그런 할머니를 두고 모른 척 돌아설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아예 할머니를 우리 집으로 모셔왔고 엄마의 극진한 보살핌 덕분이었는지 할머니는 차츰차츰 기운을 차리셨어요. 그리고 그 뒤 우리는 지금껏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어요. 내가 나가야 네가 새 인생을 산다 라며 할머니가 몇 번이나 짐을 싸기도 하셨지만 그런 할머니를 보며 어머님, 지금 어머님까지 가버리시면 저는 못 살아요. 그러니까 제발 제 옆에만 있어주세요. 엄마가 할머니의 바지가랑이를 붙들고 놓아주질 않았다는데요. 아마도 그때 당시 엄마는 아빠도 없이 홀로 우리 자매를 키워내야 했으니 이래저래 많이 두려웠던 것 같은데 그런 두려운 마음을 할머니에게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버텨냈던 것 같아요. 우리 엄마 말로는 외할머니보다 우리 할머니에게 더 많이 의지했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할머니도 그런 엄마의 손을 차마 뿌리치지 못하셨다는데 아이고 이거사, 그럼 네 인생은 뭐가 되는 거냐. 새파랗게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됐는데 늙은 시애미까지 같이 데리고 살면 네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냔 말이야. 엄마의 손을 뿌리치지 못한 할머니가 방바닥에 주저앉아 대성통곡을 했지만 저는 어머님 없으면 못 사니까 그건 저도 몰라요. 아무튼 어머님 지금 나가시면 저도 그냥 확 어떻게 해버릴라니까 그런 줄 아세요. 라며 할머니를 붙들고 늘어졌답니다. 할머니와 엄마는 아빠가 살아계실 때부터 사이가 워낙 좋았다고 했어요. 그랬으니 엄마도 할머니에게 더욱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 뒤 엄마는 아빠도 없이 할머니를 모시고 살았는데 물론 할머니도 싫진 않았던 것 같아요. 왜 하필 지 시애미 팔자를 닮아서 이 고생이야 그래? 라며 할머니가 긴 한숨을 내시곤 하셨는데 뭘 그렇게 심란해하세요. 아마도 전생에 어머님이랑 저랑 엄마랑 딸이었나 보죠. 엄마는 그저 해맑게 웃을 뿐이었어요. 그렇게 엄마는 할머니 식당에서 일을 하면서 우리 자매를 키워냈어요. 그리고 우리 자매의 입학식과 졸업식 사진에는 엄마와 할머니가 항상 함께였는데 할머니는 아빠 대신이었어요. 하지만 그런 우리 엄마를 큰엄마가 항상 못마땅해 했었는데 아무래도 할머니 재산이 엄마에게 갈까봐 노심초사인 듯 했어요. 큰엄마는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었는데 할머니 앞에서는 그렇게 아부를 떨며 잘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그런 큰엄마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었는데 난 말이다. 큰애 눈빛이 영 마음에 안 들어. 걔 속에는 능구렁이가 몇 마리는 들어있을 거다. 라는 말을 자주 하기도 했어요. 어머님, 그래도 맏며느리인데 너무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좋게 봐주세요. 형님도 나름 노력 많이 하잖아요. 엄마가 할머니에게 말을 했지만 이거사, 너 정신 똑바로 차려. 그것이 언제 어떻게 돌변할지 모른단 말이야. 할머니는 그저 완강하기만 했어요. 그리고 그런 할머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큰엄마는 할머니를 챙긴다는 이유로 자주 찾아왔었는데 항상 식당이 아닌 우리 집으로 찾아왔고 그런 큰엄마를 보며 넌 식당으로는 절대 오지 않는구나 할머니가 물었고 네? 그게 식당은 사람도 많고 복잡하기도 해서요. 그런데 오늘은 웬일이냐? 어머님, 어머니 손주 진수가 이번에 대기업에 취업했어요. 잠도 안 자고 진짜 열심히 준비하더니 결국 해내더라고요. 진수하는 거 보면 어머님을 아주 똑 닮았다니까요. 아주 근성이 대단해요. 그리고 생김새도 어머님을 똑 닮기도 했고요. 그랬냐? 우리 진수가 대기업에 들어갔어? 하긴 우리 진수가 날 많이 닮긴 했지. 아주 기특하구나. 진수 시간 나면 한번 같이 넘어오거라. 우리 진수 대기업 취직 기념으로 내가 선물 하나 해줘야겠구나. 라며 할머니가 함박 웃음을 지으셨는데 할머니는 큰엄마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지만 우리 사촌 진수 오빠는 정말 많이 예뻐하셨거든요. 진수 오빠는 큰엄마와는 많이 달랐는데 참 착하고 예의도 발랐어요. 그랬으니 할머니가 예뻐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진수 오빠는 대학 졸업 후 한동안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대기업에 입사를 한 듯 했어요. 그렇게 얼마 후에 진수 오빠가 우리 집에 왔고 우리 진수가 이번에 대기업 들어갔다면서 내가 이러니 내 새끼를 안 예뻐할 수가 있나? 그래, 이 할머니가 뭐 하나 선물해주고 싶은데 혹시 뭐 갖고 싶은 거 있냐? 대기업 들어가면 차는 하나 있어야 할 텐데 차는 한 대 뽑아줄까? 할머니가 꿀이 뚝뚝 떨어지는 눈빛으로 진수 오빠를 바라봤는데요. 그런 할머니를 보던 진수 오빠가 아니요, 괜찮아요. 할머니 힘들게 번 돈인데 뭐하러 그런데 돈을 써요. 그리고 이제 막 입사한 신입사원이 차는 무슨 차예요. 단박에 거절했어요. 아이고, 이 녀석이 아주 보통 내기가 아니야. 요즘 애들 같았으면 무조건 사달라고 했을 텐데 왜 이 할미가 고생해서 번 돈이라 미안해서 그런 거냐? 그러니까 한번 말해보렴. 할머니가 진수 오빠에게 다시 말했지만 괜찮다니까요. 전 차에 관심도 없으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진수 오빠가 말했는데 그날따라 왠지 모르게 진수 오빠의 말투가 쌀쌀맞은 듯 했고 그런 진수 오빠를 보던 큰엄마가 아니, 왜 싫다고 해? 할머니가 사주신다고 하잖니. 그럴 때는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받으면 되는 거야. 답답하다는 듯이 말을 했지만 다들 하는 취업했다고 무슨 차를 선물 받아. 됐으니까 그냥 좀 내버려둬. 말을 하던 진수 오빠가 갑자기 신경질적으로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아니, 제가 왜 그래? 어머님, 아무래도 어머님께 미안한 것 같은데 어머님 이해 좀 해주세요. 라며 큰엄마가 진수 오빠의 뒤를 따라 나갔고 그런 큰엄마와 진수 오빠를 보던 할머니가 이상하구나. 오늘 우리 진수가 기분이 아주 안 좋아 보이는구나. 동생과 저를 번갈아 바라봤고 제가 그런 할머니에게 그러게? 오빠가 저렇게 행동할 사람이 아닌데 뭔가 이상하긴 하네. 근데 진수 오빠가 워낙 착하잖아. 아마도 할머니가 고생해서 번 돈을 그냥 막 쓴다고 하니까 속상해서 그럴 거야. 진수 오빠가 워낙 알뜰하잖아. 할머니도 기억나지? 예전에 할머니랑 엄마랑 바빠서 진수 오빠가 우리 먹을 거 챙겨줬는데 우리만 비싼 거 사주고 오빠는 우리가 먹다 남은 거 그냥 먹었었잖아. 진짜 짠돌이도 그런 짠돌이가 없었다니까. 그런 오빠한테 차를 사준다고 했으니 오빠 입장에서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을 거야. 제가 할머니에게 말했고 그래, 맞다 맞아. 그런 거 보면 우리 집안 핏줄이 확실하다니까. 녀석이 아주 든든하다 든든해. 라며 할머니가 큰 소리로 웃으셨어요. 큰아빠 진수 오빠는 큰엄마와는 많이 달랐는데 우리 가족을 항상 걱정해주는 것은 물론이었고 거기다 아빠도 없이 홀로 할머니를 모시고 있는 우리 엄마에게 항상 고맙고 미안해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정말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는데요. 정말이지 다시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충격적인 일이었어요. 어머님, 이번에 저 밑에 간장게장집이 새로 오픈했다고 하는데 거기 가서 저녁 식사해요. 엄마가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식당은 어떻게 하고? 할머니가 물었고 주방 이모님한테 말해놓고 잠깐 나오면 되죠 뭐. 오늘 많이 바쁜 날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어머님 간장게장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제가 미리 예약해놨으니까 시간 맞춰서 가기만 하면 돼요.
그래? 그렇게 맛이 있대? 그렇다니까요. 이 동네에서 거기 안 가본 사람이 없을 정도예요. 그렇구나. 그럼 한번 가볼까? 계속 입맛이 없으시던 할머니도 오랜만에 입맛이 도는 것인지 반가워하셨어요. 그렇게 우리 가족은 저녁 식사 시간에 맞춰서 간장게장집으로 갔고 카운터 앞에서 예약을 했다고 하자 우리를 룸으로 안내해줬고 자리에 앉자마자 엄마가 꽤 많은 양의 간장게장을 시켰어요. 아니 뭘 그렇게나 많이 시켜? 할머니가 놀라서 물었지만 어머님, 간장게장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시잖아요. 여기 정말 맛있대요. 라며 엄마가 활짝 웃었어요. 그래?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자꾸나. 할머니도 그런 엄마를 따라 활짝 웃었어요. 주문을 한 뒤 우리는 간장게장을 기다리고 있었고 그때 마침 옆방에서 말하는 소리가 들려왔는데 룸이지만 딱히 방음이 되는 것이 아니었기에 큰 소리로 말하면 옆방에서 하는 말소리가 그대로 들려왔어요. 거기다 말하는 사람의 목소리가 어찌나 크던지 그 큰 목소리에 압도되어 우리도 모르게 그 사람들의 말을 듣게 됐는데 곧 아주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고 그 목소리를 듣던 제 동생이 저 목소리 큰엄마 아니야? 큰엄마 사투리 쓰잖아. 그것도 똑같은데? 조용히 속삭였는데 제 동생의 말을 듣던 할머니가 쉿! 조용히 해봐! 라며 우리에게 눈치를 줬어요. 그렇게 우리는 조용히 옆방 사람들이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는데 옆방에서 근데 자네 동서식당이 이 근처라고 하지 않았는가? 그렇지. 여기서 한 10분 거리나 될까? 근데 그게 왜 우리 동서식당이야? 엄연한 우리 시어머니 식당이지. 큰엄마의 짜증 섞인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니 자네 시어머니가 동서한테 물려줄 거라고 못을 박았다며. 못을 박으면 뭐해. 우리가 엄연한 장남인데 그 상가가 얼마짜린데 절대 그냥 못 주지. 큰엄마의 단호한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는데 그쯤에서 할머니 안색이 창백해져 있었어요. 아유, 이 사람 이거 욕심 하나는 아주 알아줘야 해. 그래서 동서가 운영하는 그 식당을 뺏기라도 하겠다는 거야. 자네 시어머니가 동서한테 주기로 했다면서 뭔 수로 그 식당을 뺏어. 그리고 자네 동서 남편도 없이 자네 시어머니까지 평생 모시고 살았다며. 사실 그런 사람이 세상에 어딨어. 그러니까 식당도 자네 동서가 물려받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웃기는 소리 하지도 마. 그 동서인가 옆에 내인가 그게 보통 내기가 아니야. 생각해봐. 서방도 없는데 뭐 한다고 다 늙어 빠진 멍청한 노인네 옆에 착 하고 달라붙어 있겠어. 그게 바로 이미 다 계산을 한 거라고. 그런 식으로 그 노인네 살살 꼬셔서 한몫 단단히 챙기려고 그런 거라니까. 생각해봐. 자기한테 남편도 없이 시어머니 모시러 가면 자기 모시겠어? 거기다 우리 할망구 성격이 보통이 아니잖아. 아유, 노인네가 고집불통도 그런 고집불통이 없어. 난 같이 살라고 해도 단 하루도 못 산다니까. 큰엄마의 목소리가 고스란히 들려왔고 같이 온 일행이 갑자기 목소리를 낮추며 근데 자네 아는 사람이라도 있으면 어쩌려고 그렇게 큰 소리로 말해. 목소리 좀 낮춰. 있긴 누가 있어. 그 할망구랑 그 불려신은 지금 식당에서 쎄 빠지게 일하고 있을걸. 평생 그렇게 일해봐라. 결국 그 상가는 우리 거니까. 이래서 멍청하면 손발이 고생하는 거야. 라며 심지어 큰 소리로 웃기까지 했어요. 그런 큰엄마의 말에 할머니의 안색이 새하얗다 못해 샛노랗게 변해갔는데요. 그런 할머니를 보며 어머님, 우리 그만 나갈까요? 엄마가 걱정스레 물었지만 됐다. 할머니가 단호한 표정으로 말을 했고 그 와중에도 큰엄마의 막말은 계속되었어요. 근데 자네 시어머니한테 자네 아들 대기업 들어갔다고 뻥도 쳤다며? 어쩌려고 그래? 그럼 어떡해. 아무것도 모르는 노인네가 직접 확인을 해보겠어. 뭐 하겠어. 거기다 그 할망구가 우리 진수를 그렇게 예뻐하는데 그 코딱지만한 회사 들어갔다고 어떻게 말을 해? 근데 진수 이놈은 지 할머니가 자동차를 사준다고 해도 싫다고 거절했지 뭐야. 도대체가 누굴 닮았는지. 뭐야? 그걸 왜 싫다고 해? 그게 말이야. 지 할머니한테 거짓말했다고 지금 방방 뛰고 난리가 났어. 근데 할머니한테 사실대로 말하면 내가 집 나가버린다고 으름장을 놔서 지금 꾹 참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요즘 나랑 말도 안 하고 있다니까. 진수 이놈이 아마도 나보다 지 할머니를 더 좋아할걸. 나쁜 놈의 자식. 어떻게 키워준 엄마보다 할머니를 더 좋아할 수가 있어. 큰엄마가 혀까지 차면서 한심하다는 듯이 말을 했고 진수야, 애가 워낙 바르고 착하잖아. 자네 같은 사람한테서 그런 애가 어찌 나왔나 몰라. 어찌 나오긴 뭘 어찌 나와. 나오기만 내 뱃속에서 나왔지. 생긴 거부터 성격까지 그냥 박씨 집안 판박이야. 큰엄마의 카랑카랑한 목소리가 계속 들려왔고 엄마와 우리 자매는 어쩔 줄을 몰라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큰엄마의 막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할머니의 표정은 오히려 침착해져 갔고 그렇게 가만히 듣고만 있던 할머니가 잠시 후 가만히 자리에서 일어나셨는데요. 어머님, 어딜 가시려고요? 엄마가 할머니를 조용히 막아섰지만 저리 비키거라. 그리고 너는 내가 하라는 대로 했겠지? 라며 할머니 옆에 앉아있던 제 동생을 바라봤고 그 말에 동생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할머니는 성큼성큼 옆방 문 앞에 선 채 잠시 길게 한숨을 내쉬고는 순식간에 옆방 문을 열어 젖혀버렸어요. 그리고 그런 할머니와 눈이 딱 마주치던 순간 큰엄마가 어머나! 어머님! 이라는 외마디 소리를 질렀는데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 있었어요. 하지만 큰엄마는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어머님, 간장게장 드시러 오셨어요? 여기 간장게장 엄청 맛있다고 해서 저도 잠시 들렸어요. 그렇지 않아도 가면서 어머님 간장게장도 포장해 가려고 했는데 라며 억지 웃음을 지었어요. 그렇구나. 네가 나를 그렇게나 생각해주고 있었다니 아주 고마울 따름이구나. 어머, 당연하죠. 제가 아니면 누가 어머님을 챙기겠어요.
그래, 여긴 간장게장이 벌써 나왔구나. 그럼 어디 맛 좀 한번 볼까나? 라며 할머니가 성큼성큼 큰엄마 앞에 놓인 간장게장 가까이로 갔고 곧 손을 뻗어 간장게장 하나를 집어들더니 입안에 넣으셨어요. 그래, 듣던 대로 아주 맛이 좋구나. 근데 이 집 간장게장 맛은 아주 좋은데 이 방 안에서 시궁창 냄새가 진동해서 도저히 못 먹겠구나. 애미야, 도대체 이 시궁창 냄새는 어디서 나는 거냐? 라며 우리 엄마에게 물었고 뒤에 서있던 우리 엄마가 그저 안절부절 못한 채 울상만 짓고 있었는데요. 그리고는 할머니가 허리를 숙이더니 킁킁 냄새를 맡기 시작하셨는데 큰엄마 가까이로 쑥 하고 얼굴을 들이밀면서 아이고, 이제 보니 구린내가 여기서 났던 모양이구나. 큰애 너한테 아주 구린내가 진동을 하는데 왜 그런 거냐? 라며 할머니가 큰엄마를 있는 대로 노려보더니 손에 들고 있던 간장게장을 큰엄마의 머리 위에 그대로 떨어뜨렸고 그 모습을 보던 우리 엄마가 어머님! 이라며 비명을 질렀지만 할머니는 멈추지 않고 곧바로 간장게장 접시를 통째로 집어들더니 큰엄마의 머리 위에 그대로 확 부어버렸어요. 그 순간 간장게장이 큰엄마의 머리를 타고 내려왔는데 게뿐만 아니라 간장 국물이 큰엄마의 머리부터 이마까지 뚝뚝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그 바람에 큰엄마와 같이 온 아줌마가 맙소사, 이게 뭔 난리야 그래. 저기 난 먼저 감세 라며 후다닥 방을 나가버렸고 간장게장을 뒤집어 쓴 큰엄마는 꿈쩍도 하지 않고 그대로 얼어붙어 있었어요. 그런 큰엄마를 보며 할머니가 어떠냐? 간장게장 맛이 좋더냐? 간장게장은 모름지기 게랑 간장이 잘 버무려져야 맛있는 법이지. 할머니가 큰엄마를 보며 쓴웃음을 지었어요. 그리고 곧 우리 엄마가 옆에 있던 티슈를 들고 큰엄마에게 뛰어가서 닦아주려고 했지만 그대로 두거라! 그냥 그대로 둬! 그런 엄마를 보던 할머니의 목소리가 벼락을 치듯 방안을 가득 메웠고 할머니의 기세에 놀란 엄마 역시 얼음이 되어버렸는데요. 그 순간 큰엄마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는데 겁에 질린 큰엄마가 어깨까지 들썩이며 흐느끼기 시작했는데 그 바람에 큰엄마 머리 위에 있던 커다란 개가 뚝 하고 떨어지면서 할머니 발밑까지 떨어졌는데 그 개를 보던 할머니가 부아가 치민다는 듯이 다시 큰엄마에게 뻥 하고 차버렸고 그 바람에 큰엄마가 움찔하기도 했어요. 거기다 식당 방문이 열려있던 상황이라 다들 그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기에 놀란 제가 급히 문을 닫았지만 밖에서는 무슨 재미있는 구경거리라도 본 것처럼 사람들이 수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그렇게 그 안은 엉망이 되었고 엄마가 급히 할머니를 모시고 식당 밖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동생과 저는 식당에 남아서 엉망이 된 그곳을 급히 닦아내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도 큰엄마는 꿈쩍도 하지 않고 앉아 있었고 곧 정신이 든 것인지 큰엄마가 언제부터 듣고 있었던 거야? 설마 처음부터 다 듣고 있었던 건 아니지? 라고 물었지만 동생과 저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잠시 후 큰엄마가 허겁지겁 움직이기 시작했고 가방으로 간장게장 범벅이 된 얼굴을 최대한 가린 채 급히 식당을 빠져나갔어요. 동생과 저는 그 뒤에도 한참을 뒷정리를 해야만 했는데 정말이지 이게 뭔 난리인가 싶더라고요.
내가 큰엄마 언제 한번 크게 사고 칠 줄 알았어. 내가 보기엔 이번엔 할머니가 절대 그냥 안 넘어갈 것 같은데. 동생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그날 밤 결국 집안이 발칵 뒤집어졌고 할머니가 큰아빠 부부를 집으로 불렀어요. 그렇게 집안으로 들어서던 큰엄마가 어머님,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으신데요. 라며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할머니를 바라봤지만 오해? 무슨 오해? 난 이제 네 얼굴만 봐도 소름이 끼쳐. 천하에 못돼 처먹은 것. 보다 보다 너처럼 못돼 처먹은 인간은 처음 본다. 할머니가 다시 호통을 치셨어요. 그리고 그런 할머니의 호통에 큰아빠가 영문을 모르겠다는 듯이 할머니를 바라봤고 할머니가 제 동생에게 너 아까 그거 틀어봐라 라는 말을 했어요. 그 순간 동생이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더니 재생 버튼을 눌렀는데 세상에나 알고 봤더니 할머니가 동생에게 큰엄마의 말을 다 녹음하라고 했던 모양인데 휴대폰에서는 큰엄마의 목소리가 그대로 들려왔어요. 어찌나 크게 말을 했는지 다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였고 그 소리를 듣던 큰아빠의 표정이 점점 변해갔는데요. 잠시 후 큰아빠가 큰엄마를 노려보며 당신 이게 무슨 짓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며 소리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리고는 할머니를 보며 큰아빠가 어머님 죄송합니다. 다 제 잘못입니다. 라며 무릎을 꿇었고 다들 그만 가보거라. 꼴도 보기 싫으니까. 라며 할머니가 뒤로 돌아앉았어요. 어머님 잘못했어요. 큰엄마가 흐느끼며 빌어댔지만 그만 가봐. 지금 너 보면 내 심장이 벌렁거리니까. 할머니가 다시 호통을 치셨고 그런 할머니를 보며 큰아빠가 당장 일어나! 라며 큰엄마를 질질 끌고 나갔는데 그 와중에도 큰엄마는 안 나가려고 버팅기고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 큰아빠에게 끌려나갔고 그런 큰엄마를 보며 할머니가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 뒤 우리 집은 초상집 분위기가 됐고 할머니는 종일 방에 누워만 계셨는데 엄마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할머니를 챙겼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을까요? 큰아빠와 진수 오빠가 다시 우리 집에 왔고 어머님 잘못했습니다. 큰아빠가 다시 무릎을 꿇고 빌었어요. 네 처는? 할머니가 큰아빠를 매섭게 노려봤고 우선 친정에 가 있으라고 했습니다. 도저히 얼굴 보고 있을 수가 없어서요. 나는 걔 얼굴 보고 싶지도 않으니까 앞으로 절대 마주치지 않게 해다오. 그리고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너도 네 처랑 같은 생각이냐? 할머니가 큰아빠를 노려보며 물었어요. 아니에요. 정말 아니에요. 그게 어떤 식당인데요. 제수씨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아는데 감히 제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제수씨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말을 하던 큰아빠가 울먹였어요. 그런 큰아빠를 보던 할머니가 다시 진수 오빠를 보며 진수야, 이 할미는 말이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도 네가 이 할미 마음을 제일 많이 알아준다고 그렇게 알고 있었다. 이 할미는 네가 공부를 잘해서 그리고 좋은 회사를 들어가서 널 예뻐했던 게 아니야. 잠시 진수 오빠를 뚫어지라 바라보다가는 니들 아주 어릴 적 말이다. 네 사촌 여동생들을 누가 괴롭혔다고 네가 가서 아주 혼을 내준 적이 있었지? 내가 그때 너를 많이 혼내긴 했지만 사실 네 할미는 말이다. 그런 네가 그렇게 예쁠 수가 없었어. 그 조그마한 게 동생들 옆에서 아주 든든하게 막아주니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른다. 그리고 맛있는 게 있으면 항상 먼저 먹지 않고 네 여동생들부터 챙기곤 했지. 넌 그런 아이였어. 이 할미는 그런 네가 그렇게 고맙고 예뻤어. 라고 말을 하던 할머니가 잠시 말을 멈추고는 큰아빠와 진수 오빠를 번갈아 바라보시고는 나중에 나까지 가고 나면 아범 너하고 진수가 저 불쌍한 것들 니들이 챙겨야 하지 않겠냐? 나는 니들이 그래주길 바랬다. 라며 할머니가 눈물을 훔치셨고 그런 할머니의 말에 큰아빠와 진수 오빠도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죄송해요 할머니. 제가 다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럼 엄마 입장이 난처해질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만 하고 있었어요. 할머니께는 너무 죄송해서 그동안 전화도 못 드리고 찾아뵙지도 못했어요. 진수 오빠가 할머니께 말을 했어요. 그런 진수 오빠의 말을 듣던 할머니가 암, 네 맘 이 할미가 다 안다. 내 손주는 그러고도 남을 게다. 진수야, 앞으로도 그만 변치 말고 네 여동생들 부탁 좀 하마. 너한테는 정말 미안한데 그래야 이 할미가 마음이 편하겠구나. 라며 오빠를 꼭 안아줬어요. 그리고 그런 할머니 말을 듣던 제가 할머니, 우리도 이제 다 컸어. 근데 뭘 지켜주라 말아야. 이제 우리 걱정하지 말고 맘 편히 살아. 할머니랑 큰아빠 그리고 진수 오빠 덕분에 우리 정말 잘 자랐잖아. 이제는 우리가 보답할게. 그러니까 진수 오빠한테 너무 그러지 마. 말을 했는데 순간 제 눈에도 눈물이 그렁그렁해졌어요. 그래도 그게 안 그래. 니들 앞으로 결혼도 해야 하고 하는데 큰아빠랑 오빠가 옆에 있어야 든든한 거야. 그런 걱정은 뭐하러 해. 나 할머니 없으면 결혼도 안 할 거니까 나 결혼하고 손주 결혼하는 것까지 봐야 해. 그러니까 오래오래 살아야 해. 제가 할머니께 다시 말했고 제 말을 듣던 할머니가 걱정 마. 이 할미 그렇게 빨리 안 갈 테니까 라며 눈물을 훔치셨어요. 그렇게 우리 가족은 다 같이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는데 아마도 그동안 가슴속 깊이 담아두기만 했던 아빠에 대한 그리움이 더해져서 다들 더욱더 눈물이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때 할머니는 큰아빠에게 내가 누누이 말했지만 식당은 작은 애한테 줄 테니 그리 알고 있어라 라고 하면서 식당 명의를 엄마 이름으로 돌리셨고 그런 할머니를 보며 엄마가 어찌할 바를 모른 채 그저 눈물만 흘렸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큰엄마가 다시 우리 집에 찾아왔고 어머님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라고 밖에서 무릎까지 꿇고 빌어댔지만 할머니는 절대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현재 큰아빠와 큰엄마는 별거 중인데 아무래도 큰아빠가 큰 충격을 받아서 큰엄마를 쉽사리 받아줄지 모르겠네요. 그런 큰엄마를 보며 조금만 착하게 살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었어요. 그리고 욕심이 과하면 꼭 화를 부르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저 안타깝기만 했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할머니 오래오래 사시고 우리 가족 지금처럼만 화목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